작년 국정감사를 비롯해서 우리 여야 의원님들이 이 문제에 대한 심각성을 인지하고 여러 번의 그 질의를 통해서 변제 계획을 세우시고 분명히 갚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좀 논리적으로도 안 맞고 상식적으로도 안 맞는 것이 그 몽벨 CC를 매각한 금액 중에서 우선 변제되는 것을 몰랐다 이렇게 답변하는 건 좀 국민 기만 아닌가요? 이렇게 그 홀딩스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그 지분 구조를 매번 연구하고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해서 다 그룹을 유지하고 지배할까를 고민하는 분들이 우선 변제를 몰라서 그걸 했다는 것은 정말 그 상식에 벗어난 얘기고요. 그 박은진 우리 증인께서 그냥 또 늘상 아버지 일을 잘 모르겠다 이렇게 하면은 안 됩니다. 일가라는 상황에 의해서 지금 증인을 불렀고 책임이 있는 거예요. 우선 저희 위대성 참고인 위니아 매니팩처링 변제 계획에서 파산 시에 자산 매각을 통해서 체불 임금 일부를 변제하겠다는데 보유자산 가치가 최대 200억 정도로 수준이고 이건 체불 임금이 한 46%, 50%가 안 돼요.
예.
그러면은 이마저도 감정평가에 못 미칠 수 있다 이렇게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충분히 이거 그 체불 임금 갚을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 변제가 안 될 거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감평을 받았을 때 그 자산 가치가 880억인데 지금 그쪽에 신탁 걸려 있는 게 420억에 이자가 한 30억 하고 한 500억 빠지고 예.
그래서 예. 네, 그러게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박은진 증인께서는 대유위니아 그룹에서는 M&A를 통해서 임금 체불을 해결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예.
근데 지금 나와 계신 분 중에서 김동연 증인 나와 계시죠?
예.
대유홀딩스 한때는 대표셨고 또 비서실장까지 하셨기 때문에 이런 상황들 전반적인 재무구조 또는 회사의 경영 이런 것들에 모른다 할 수 없는 위치인데 지금 전자 부분은 정리하고 자동차 계열 회사는 남기고 이런 식으로 계획을 세우고 있나요?
외람됩니다만 제가 23년 말부로 회사를 관두어서 지금 1년 넘게 사실 지금 뭐 회사
그때부터 임금 체불이 몇 년이 됐기 때문에 그때부터 전반적인 재무구조나 이런 것들을 이 대유홀딩스를 통해서 진행을 하다가 지금 조금 성격이 제가 보기에 바뀐 것 같아요. 지금 대유에이텍에다가 지금 몰아주고 있죠?
증인.
지금 뭐 제가 24년 이후 사항들에 대해서는 제가 전혀 지금 관여하고 있지 않아서, 예,
관여하고는 있지는 않은데 지금 그동안 이렇게 홀딩스에 대한 대표까지 하셨기 때문에 전체 흐름을 보면 그냥 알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제가 모른다고만 대답을 해요. 그러면 박은진 증인한테 물어볼게요.
그렇습니다.
대우에이텍을 통해서 지금 지배하려고 하고 있나요? 대우에이텍의 지분을 왜 계속 지금 매집하고 있어요? 본인도. 어머니도 그렇고 계속적으로 일가가 계속 지금 매집하고 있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 임금 체불에 대해서 노동자들은 어려워 죽겠는데 본인들은 지배구조만 생각해서 그거를 사재 출연하는 것이 아니고 지배구조를 지금 잘할 생각하고 있는 게 맞는 건가요? 대답해 보세요. M&A 실패되면은 전자는 버리고 자동차 부품 회사로만 남겨서 대우에이텍을 통해서 지금 지배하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적으로 한 번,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 지금 몇십 번 아니지만 저 보기에도 엄청난 횟수로 지금 매집을 하고 있어요. 몇 억씩 계속해서. 대답해 보세요.
그 회장님께서도 수감 중에도 지속적으로 사재 출연을
아니 본인이 매집한 거에 대한 얘기를 해보란 말이에요. 왜 지금 에이텍 당신 지금 저 주 위니암이 대표하시다가 파산됐죠. 뭐 일감 몰아주기 했었죠. 여러 회사에서. 대표로서의 이 파산에 대한 것이 얼마나 큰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알아요? 근데 자녀라는 명분으로 에이텍에 대한 지분은 계속 매집하고 있고 그러고서 그냥 단순하게 사재를 털고 있다고. 사재 털었으면은 110억을 본인 우선 변제를 해가냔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부도덕하다는 거예요. 1분만 더 주십시오.
네, 1분 더 주세요.
지금 대우홀딩스하고 남양유업 소송 중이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 320억을 다음 달 판결로 돌려받을 수도 있어요. 남양유업하고 해서. 그랬을 경우에 200억은 동강홀딩스에 집어넣고 120억은 대유에이텍에 양도하는 계약을 맺었어요. 왜 그런 거죠?
제가 관여하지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 참고인님 말씀해 보세요.
저는 manufacturing 대표이사를 맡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돼 가지고는 전혀 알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지금 거기 동강홀딩스 200억 주는 거에 대해서는 채권 추심 가처분 신청을 했죠?
저희 manufacturing은 단순히 생산 전문 업체이기 때문에 이 자금 관련돼 가지고는 전혀 알 수 있는 위치가 아닙니다.
법정 관리인인데 전혀 몰라요?
이거는 그룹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결국은 거기 관련된 노동자들이 예, 그래서 그냥 하겠습니다. 여기에 동강홀딩스 200억에 대한 그 채권 추심 가처분 신청을 했고, 나머지 대유에이텍에 대해서도 120억에 대해서도 채권 추심 가처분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그걸 가지고서는 노동자들 봉급을 지불할 수가 있어요. 근데 왜 무슨 이유인지 대유에이텍은 안 했어요. 지금 120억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유에이텍으로 전부 다 몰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자산 구조를 좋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안 한 거예요. 그 책임자 누구세요? 이 부분에 대해서. 다음 질의까지. 예. 예, 김혁표 참고인님 다음에 다시 질의할 테니까 그 관련된 지배구조하고 그 지분구조 최근에 매집한 그 주식수 이런 것들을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질의 때 다시 하겠습니다.